20번입니다. 이건 이제 삼각비에서 특수각이 아닌 형태. 그때 사인, 코사인, 탄젠트의 값을 가지고 길이를 찾아내는 겁니다. 첫 번째 볼까요? 탄젠트 x가 2다라는 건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2다라는 거니까 바로 CB의 길이가 2라는 건 금방 눈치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CD의 길이는 2 루트 5라는 걸 또 금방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줄게요. 지금 코사인 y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코사인 y가 들어간 데서 직각삼각형이 있어야 되는데 직각삼각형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렇게 그래서 코사인 y, 그럼 이 길이분의 이 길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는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사인 y니까 그 사인 y를 구해서 사인과 코사인의 관계에 의해서 코사인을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걸 구하기도 뭐 만만치 않아 보여서 또 이런 방법도 있겠죠. 연장선을 그립니다. 그리고 여기서 연장선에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예요. 그러면 코사인 y의 값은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될 테니까요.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여긴 2루트 5라고 있고 이 길이는 모른다. 그리고 이 길이도 모른다. 근데 구할 수가 있어요. 먼저 이 길이부터 알아볼까요? 2, 6. 그럼 이 길이는 뭐겠어요? 2, 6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2, 6. 그러면 여기 루트 2는 4, 6, 6은 36, 루트 40이 됩니다. 루트 40은 2 루트 10이죠? 자, 그래서 이 길이는 2 루트 10입니다. 그러면 요 길이만 알아내면 코사인 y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잘 보세요. 여기 이렇게 얘는 닮음입니다. 닮음이죠. 왜? 직각직각했고 맞꼭지각에서 AA 닮음입니다. 그럼 길이의 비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, 여기가 2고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게 여기죠? 2 루트 5예요. 그러면 큰 거와 작은 건 루트 5 대 1의 비율입니다. 루트 5의 비율. 그러면 요 길이에 해당하는 것은 요 길이에 해당하는 것과 비율하는 요거를 루트 5로 나누면 되죠. 4를 루트 5로 나누면 됩니다. 코사인 y죠? 코사인 y니까 요것만 알면 되죠. 그래서 요것을 다시 한번 하면 5분의 4 루트 5가 되죠. 그래서 여기가 5분의 4 루트 5가 됩니다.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생긴 삼각형에서 여기가 y고요. 여기가 2 루트 10이고요. 여기는 2 루트 5 더하기 5분의 4 루트 5니까 5분의 5, 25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코사인 y는 2 루트 10분의 5분의 14 루트 5. 그럼 이거 약분하면 7이죠. 이거 약분하면 루트 2죠. 그래서 루트 5 루트 2분의 7이고 얘는 10분의 7 루트 2가 되겠죠. 자, 이 방법 말고도 다른 방법이 또 있는데요. 그걸 한번 소개시켜 줘 볼까요? 넓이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. 넓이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한 건 다 놔두고요. 이번에는 아까 만약에 말이죠. 여기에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서, 수직으로 내려서 이 길이를 알아낼 수 있다면, 요 길이를 알아낼 수 있다면 요걸 h라고 하면 sin y는 2 루트 5분의 h죠. 그럼 요거 sin y를 알았잖아요. 그럼 요걸 가지고 cosine y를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sin y의 제곱 더하기 cosine y의 제곱은 1이라고 그랬죠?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. 자, 그걸로 하는데 넓이를 이용합니다. 뭐냐면 여기에는 이 넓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넓이가 있죠. 두 넓이를 합치면 이 전체 넓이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전체 넓이, 삼각형 ABC의 넓이부터 구해보면 2 곱하기 6, 2분의 1니까 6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삼각형 CBD의 넓이를 구해보면 4가 됩니다. 그럼 삼각형 CDA의 넓이는 2인데 그것은 자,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루트 10 높이가 바로 2 루트 5 곱하기 sin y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약분할 거 약분을 하고 2도 약분을 하면 sin y는 5 루트 50이니까 5 루트 2분의 1이 됩니다. sin y가 5 루트 2분의 1이다. 그러면 이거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y의 제곱은 1이니까. 그래 이걸 제곱했더니 5, 5, 25, 2, 50분의 1입니다. 그러면 코사인 y의 제곱은 50분의 49입니다. 그러면 5 루트 2분의 7, 코사인 y는 5 루트 2분의 7이 되죠. 그러면 얘는 5, 2, 10분의 7 루트 2가 돼서 아까랑 똑같은 답이 나왔죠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